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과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안녕하세요. 라디오 플러스의 숨쉬는 이야기 전주 설화 진행자 김정자입니다. 본 방송은 전주시에서 진행되는 시민들의 라디오고요. 우리 전주 지역의 이야기, 우리 동네 이야기, 그리고 우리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인데요. 앞서 읽어드린 글은 잘 알고 있는 천상병 시인의 시 귀천입니다. 읽을 때마다 생각하게 해주는 시지만 그 느낌과 생각은 저마다 다르겠죠. 네, 라디오 플러스 오늘 함께할 이야기는요. 숨쉬는 이야기 전주 설화, 그중 전주천 다리 이야기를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세 번째로 매곡교의 못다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매곡교는 일명 시장다리로 더 많이 부르고 있죠. 지금도 어김없이 새벽 시장, 즉 도깨비 시장이 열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여행 온 엠지 세대들은 이른 아침부터 카메라 앵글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잡아볼까 하면서 이리 찰칵 저리 찰칵 허리를 길게 빼고 짧게 빼고 정신없이 사진을 찍어내고 어? 나중 가면 물건 없어질 텐데? 부산하게 발걸음 옮기는 소리가 많아지는 곳. 내 기억 속에는 소방서 다리로도 불리웠던 매곡교. 하지만 그 자리에는 삼일운동 발상지 기념비와 이거두리 이야기비가 세워져 있는 매곡교. 완산칠봉 산 기슭 골짜기에 매화꽃이 많이 피어 불리워진 이름 매곡교. 그리고 다리 아래 백사장에 우시장이 열려 쇠잔다리, 담배 장수와 담뱃대 장수들이 좌판을 벌이고 있다고 해서 연죽교. 담뱃대와 담배 장수는 다르죠. 담배만 파는 거를 담배 장수라고 말하고, 담뱃대는 이 담배를 나팔 같은 입에다가 꼽아서 피울 수 있는 옛날 양반들이 길게 썼던 장죽이라고 하죠. 이런 담뱃대를 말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쇠잔다리, 연죽교, 소방서 다리 등 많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매곡교는요, 천구백삼십일 년 만들어진 나무다리라고 하는데요. 당시 전주 부호였던 박기순의 기부가 다리를 만드는데 큰 힘을 주었다고 해요. 지금 듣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들은 박기순이 누군지 설명 안 드려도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천교가 대홍수로 유실되면서 지금의 자리로 매곡교가 세워졌다고 하는데요. 이때가 천구백삼십팔 년도이라고 합니다. 현재 다리는 천구백구십오 년 재정비된 다리의 모습이고요. 얼마 전 최근에도 정비를 해서 인도와 차도를 확실히 구분해 줘서 어, 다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침 시장, 그 도깨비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것들을 조금 막아주어 가지고 좀 편안하게 걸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 매곡교는 삼일운동 발상지 기념비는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시점입니다. 신흥학교와 기전학교의 학생들이 태극기를 인쇄하러 몰래 리어카에 싣고 무와 배추로 덮어서 매곡교까지 실어 날랐는데요. 아마도 시장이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전주 시민과 함께 기독교, 천주교, 그리고 인근 학교 학생들이 주축이 되어 현재 매곡교 주변 전주 천변에서 만세운동을 펼쳤다고 하고, 기념비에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정오 전주 시민은 이곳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목이 터져라 외쳤다라고 새겨져 있으며, 이천 년 삼월에 전주 삼일운동 기념사업회가 신흥학교 입구와 전주 지역 만세운동이 시작된 매곡교에 이 비를 세웠다고 합니다. 또한 기독교 신도였던 이보한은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찬송을 부르며 거린들을 돌보고 전도를 했던 다리로 이보한을 이거두리 선생이라 불렀으며, 사망했을 때는 거린들이 장례를 치렀다는 일로 유명하죠. 여러분들 원로 가수 고복수 선생의 첫사랑 노래 알고 계시지요? 그 첫사랑을 탄생시킨 다리가 바로 매곡교라고 합니다.
전주천 다리 이야기를 공부하면서 알게 된 이야기인데요. 맷골에는 일본식 건물이 하나도 없다라고 합니다. 전주에 들어온 일본인 장사치들이 양반들의 이세에 눌려 부중에 살지 못하고 맷골에 들어와 빈민촌을 이루었는데요. 정치를 하려는 일본인들은 몇 달을 버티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뭐 까닭 없이 아프거나 죽게 되면서 맷골은 기가 세서 일본인들은 살지 못한다라는 소문이 퍼져 일본인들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들은 주로 서문과 다가산 주변에 자리를 잡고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동네를 이리저리 여러 번 둘러보는데 정말 일본식 가옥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정계의 땅이나 어, 주인 이름이 없는 땅은 있는 것 같았는데 말입니다. 한두 채라도 있었다면 한옥마을과 연계가 되어 좋은 관광과 교육이 되었을 텐데 하는 마음도 생겼답니다. 매곡교는 이렇듯 여러 역사와 생활의 애환이 담긴 이야기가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싸전다리에서 매곡교까지 여행자 거리가 조성되었는데 이 또한 얼마 전에 만들어진 거리고요. 남부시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블로그나 사진을 남기는 여행객들 혹은 전주 시민들께는 매곡교의 저녁을 만나보셨을까요? 해질녘의 노을, 그리고 밤 야경, 완산칠봉과 동고사를 품은 하늘, 매곡교에서만 만들어지고 남길 수 있는 아름다움은 영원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전주의 역사와 함께하고 전주의 젖줄이자 전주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전주천 다리 이야기. 오늘은 그 세 번째로 매곡교를 소개했는데요. 아직 건너지 못한 매곡교 아래 징검다리. 그 징검다리를 건너면서 전주천에 남아있는 또 다른 다리 이야기들, 재미있고 다양한 이야기를 골라서 찾아뵐 수 있으리라 기대해봅니다. 완전한 도시이며 예향의 도시이자 선비의 도시 전주. 이렇듯 저는 우리 지역, 우리 동네에 숨어있는 우리들의 이야기들을 찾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숨쉬는 이야기 전주 설화. 지금까지 저는 진행자 김정자였습니다. 다음 방송 때도 또 다른 우리 지역, 우리 동네, 우리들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